안녕하십니까, 엉클 리차드입니다. 캠핑카에 필요한 조명들이 여러가지가 있습니다. LED로 사용하며 전기의 양과 수명에서 월등히 우수한 제품입니다. 실내 조명을 담당하는 다운 직부등, 특가 10,000원이네요. 이케아 제품이며 된 샘플들을 보니 가격과 성능을 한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. 14,900원짜리 LED 간접등을 구입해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구입한 제품이 그냥 본 외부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. 그럼 언박싱 타임을 갖겠습니다. 포장된 부속을 꺼내어 살펴보겠습니다. 제품 설명서, 조명 고정 장치와 부속들, 전선 가림 마감재와 전원 연결 부위, 그리고 램프. 제품 설명서를 읽어보니 큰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. 램프를 앞뒤나 방향에 맞추어 연결을 하세요. 전원 플러그와 스위치를 연결하시고 마지막으로 램프에 꽂아 마무리를 합니다. 자, 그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연결은 성공적이네요. 조명 위치 몇 가지 예를 들어 보이겠습니다. 천정 사이에서 분위기 연출을. 다음은 상부장 하부에 간접 조명을 설치합니다. 램프 고정 부속을 조립을 합니다. 간단하게 설치가 되고 튼튼하게 고정이 되었네요. 전선을 감추어 마무리를 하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작동이 아주 잘 되네요. 이 위치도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 평상시 야간에 이 조명 하나만 있어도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조명입니다. 이번엔 출입문 위쪽에 설치해 보았습니다. 이 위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것만으로도 실내 조명을 담당하고 외부에서 출입 시 내부와 외부 양쪽을 다 밝혀주니 더욱 업그레이드 되어 보입니다. 야간에 외부 활동 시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.
이번엔 침대 위쪽에 설치를 하였습니다. 취침 등과 분위기 등으로 아주 적합합니다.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선택하셔서 멋진 감성 캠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엉클리처드였습니다.